Summit time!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다이어리 속지들인데요. 되게 많죠? 근데 화면에 안 담겨서 그렇지 훨씬 더 많습니다. 이거를 왜 보여드리는지 다꾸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늘 꾸밀 다이어리 사이즈는 A7 사이즈입니다. 처음 꾸며보는 사이즈라서 긴장되네요. 잘할 수 있겠죠? 요즘 계속 A5 다꾸를 하다가 갑자기 손만한 크기의 다꾸를 하니까 적응이 잘 안 되네요. 아무튼 제가 맨 처음에 왜 다이어리 속지들을 보여드렸는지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댓글을 보거나 메시지를 받을 때 항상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은비님 너무 잘 꾸미세요. 저도 은비님처럼 꾸미고 싶어요. 근데 잘 안 되네요. 이런 말들을 많이 듣고 보고 하는데요. 인스타를 통해서 사진으로 정보를 드리다가 좀 더 생동감 있게 영상으로 정보를 드렸는데 직접 만나서 정보를 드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 다이어리의 크기, 실제로 사용하는 스티커나 마테의 색감 등등 직접 보고 느껴야 다꾸 실력이 늘거든요. 가장 베스트는 다꾸 모임을 갖는 거지만 지금 상황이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내가 직접 꾸민 것들을 판매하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가 떠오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저보고 금손이라고 <laughs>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저도 사실은 집에서 혼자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글은 안 쓰고 지금처럼 꾸미기만 하는 거죠. 이거를 은비상점에 올리면 혹시라도 필요한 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잖아요. 꾸미는 게 귀찮은 분들은 미리 이렇게 꾸며놓은 속지에다가 일기만 써도 괜찮고, 꾸미는 게 어려운 분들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투표하기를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좋다는 의견을 내주셔서 진행해보기로 했습니다. 손으로 직접 꾸민 거라서 울퉁불퉁 손맛이 느껴질 순 있습니다.
이렇게 다 꾸몄고요. 오늘 5장을 꾸며줄 거라서 계속 이어서 꾸며볼게요. 아무튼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언제, 어떤 크기를, 몇 장을 얼마에 판매할 건지 못 정했거든요. 정해지면 다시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근데 다꾸는 본인이 직접 꾸며야 재미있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요. 맞아요. 저는 그 말에 굉장히 공감을 하는데요. 그럴 수 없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다꾸 초보자분들은 어떤 다꾸템을 어디에다가 배치해야 하는지 어려울 수 있어요. 직접 보고 느껴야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다꾸는 잘 하는 편인데 귀차니즘 때문에 <laughs> 지속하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일기는 쓰고 싶은데 꾸미기는 시간이 없다거나 귀찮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끔은 미리 꾸며져 있는 거에 글만 쓰는 것도 다태기를 겪지 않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기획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저는 그랬거든요. 만약에 다음 주 내내 너무 바쁠 예정이다 하면은 이번 주에 다음 주 다꾸를 미리 다 해버리고 다음 주가 되면 글만 채워주는 식으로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태기를 겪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기록하는 좋은 습관을 그 흐름을 깨트리지 마시라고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여러분의 서밋 타임을 돕고 싶은 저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아마 다음 달쯤에 은비상점에 입고해 놓지 않을까 싶어요. 은비상점 하니까 생각나는데 여러분 진짜 무슨 일이에요? <laughs> 이번 달에 주문이 진짜 역대급이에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는 더 바빠지고 있어요. 품절될 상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재주문을 몇 개나 했는지 몰라요. 근데 사실 이게 유튜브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건지 네이버 검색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유입 경로를 보면 유튜브가 압도적이더라고요. 다들 정말 감사해요. 건강 챙겨가면서 성실하게 꾸준하게 지속해볼게요. 거의 1년 반 정도 했는데 정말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제가 요즘 가끔씩 그런 질문을 받거든요. 은비님, 저는 하는 일이 즐겁지 않아요. 은비님은 되게 즐기면서 하시는 것 같아 부러워요. 비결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가끔씩 받고는 하는데요. 두 가지로 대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나의 성향과 맞는 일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사람 만나는 게 너무 좋고 돌아다니는 거를 좋아하고 그런 성향인데 가만히 앉아서 일해야 되는 직업을 갖고 있다면 조금 답답하고 힘들겠죠? 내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알고 그에 맞는 직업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전문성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실력이 있어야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일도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같이 하게 되잖아요. 혼자 하는 거는 거의 없거든요. 집에서 인형 눈알을 붙이는 작업을 혼자 한다고 해도 결국 사람한테 검수를 받아야 되는 거고, 저도 혼자 유튜브 영상 찍고 스티커를 만든다고는 하지만 결국 여러분들과 소통도 해야 되고 구매자분들과 컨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평가도 받겠죠? 자, 이럴 때 실력이 없으면 어떻겠어요? 무시받겠죠? 일을 못하면 당연히 성공도 못할 거고요. 냉정한 말일 수도 있지만 현실이에요. 특히 지금 이 사회는 청년들이 많이 무기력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만 더 열정 가지고 조금만 더 노력하면 사실 치고 나갈 수 있단 말이죠. 저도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작은 것도 놓치지 않으려고 해요. 일단 여러분들이 인정해 주시는 거. 소통을 되게 잘하고 있잖아요. 답글 하나하나 다는 것도 소홀하게 하지 않고요. 영상도 아무리 바쁘더라도 2, 4일에 한 번씩 꾸준하게 올리고 있고요. 한 달에 한 번씩 다꾸템을 제작하겠다는 약속도 잘 지키고 있습니다. 각양각색 다꾸도 가끔씩 올리는데 제가 왜 잘하겠어요? 제가 왜 실력이 좋다는 말을 꾸준히 듣겠습니까? 남몰래 뒤에서 엄청 연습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저는 타고나지는 않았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당연히 따라오는 것들이 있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성취감도 생기고 자존감도 올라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하는 게 즐겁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신의 성향에 맞게 직업을 고르길 바라고요. 어떤 일을 하게 되든 그 분야의 탑이 될 생각으로 열정 가지고 하시길 바랍니다.
약간 선생님 같네요. A7은 사이즈가 작아서 지금 되게 많이 꾸민 느낌인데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5장을 꾸미는데 30분도 안 나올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 긴 영상이 좋다고 해주셔서 되도록 영상을 길게 편집하고 있는데 적어도 15분 이상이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시간을 늘린다고 해서 일부러 질질 끄는 느낌의 영상을 가져오진 않을 거고요. 지금처럼 다꾸를 많이 해서 정보를 많이 드리는 쪽으로 깔끔하게 편집해 보겠습니다. 요일도 붙이고 싶은데 제가 월요일로 붙였는데 여러분들이 일기 쓰는 날이 수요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요일은 못 붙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다꾸를 매일매일 꾸미고 있는 게 아니라 자리에 딱 앉아서 하루 만에 5일치 다꾸를 하고 있는 건데요. 생각보다 어렵네요. 앉아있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계속 아이디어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최대한 다꾸템이 겹치지 않게 해야 되고 색감도 배치도 계속 생각하면서 꾸며야 돼가지고 과부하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재미는 있는데 계속 이것만 하니까 다꾸 공장이 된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수다 떠는 동안 왼쪽 페이지는 다 꾸며주었고요. 드디어 오른쪽을 꾸며볼게요. 쨍한 색감의 떡메모지를 위쪽에다가 붙여주고 영화 리뷰 떡메모지도 붙여줄게요. 이거 보니까 생각난 건데 제가 요즘 저 혼자서는 뷰티 인사이드, 서현진이랑 이민기 배우 나오는 거 보고 있고요. 남편이랑 밥 먹을 때는 같이 그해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뷰티 인사이드는 막 인생 드라마다 할 정도의 드라마는 아니지만 나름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조금 유치한 부분들도 있고 너무 극단적인 내용이 많아서 감동도 있고 슬픔도 있고 재미도 있긴 있는데 그게 내 가슴에 머리에 남는 거는 없더라고요. 막 공감이 가고 그런 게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효주 배우가 나오는 뷰티 인사이드 영화가 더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그해 우리는 드라마는 아직 3, 4화? 밖에 못 봤는데 그냥 볼만해요. 뒤로 갈수록 더 재밌어지겠죠? 많은 분들이 인생 드라마라고 하셔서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이거 다 보면 김남길 배우가 나오는 열혈사제 보려고요. 옛날 건데 이번에 악의 마음을 읽는 사람들 그 드라마 보고 나서 연관 동영상에 열혈사제가 뜨더라고요. 짧은 동영상 몇 개 봤는데 되게 재미있어가지고 꼭 한번 봐야겠다 생각했습니다. 혹시 보신 분 계실까요? 스포는 하지 마시고 후기만 좀 알려주세요. 이번 다꾸는 남편처럼 떡메를 많이 사용하는 투머치 다꾸를 해볼 거예요. 남편도 투머치 다꾸를 잘 하는데 저와는 다른 느낌이잖아요. 저는 스티커, 마테, 떡메 등등 골고루 사용해서 깔끔한 투머치를 하는 편이라면 남편은 떡메모지 비율이 가장 많고 투머치 정석 느낌이 들게 다꾸를 하거든요. 예전에 어떤 분이 서로 스타일을 바꿔서 다꾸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일단 제가 먼저 남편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큼직하게 떡매들을 붙이고 빈 공간에 스티커나 마테를 붙여줄게요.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저는 의외로 어렵더라고요. 떡메모지 고르는 데만 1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거는 아까 사용하고 남은 떡메인데 버리기 아까워서 가져와 봤어요. 떡메는 다 붙여줬으니까 이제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너무 네모네모하게 붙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다른 모양의 스티커들도 섞어서 붙여줄게요. 그리고 얼마 전에 빈티지 다꾸를 좀 했었잖아요. 손으로 찢어서 붙이는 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빈티지 다꾸가 아니지만 손으로 찢어서 붙여보겠습니다. 마테도 붙여주고 이 스티커도 굉장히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호랑이도 붙여주고 각진 느낌을 없애기 위해서 동그라미 스티커도 붙여줬습니다. 이거는 교회에서 받은 스티커고요. 몇 개 안 남아서 그런지 빨리 써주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네요. 근데 너무 많이 말했더니 지금 목이 좀 아픕니다.
알파벳 스티커는 별뜻 없이 붙여줄게요. 성공적으로 꾸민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5일치 다꾸를 할 건데요. 아시죠? 마지막은 ASMR로 하는 거. 이번에는 소리에 집중하면서 힐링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5장의 속지를 꾸며봤습니다. 다이어리에 끼워 놓을게요. 처음부터 한번 볼까요? 반듯하고 깔끔한 투머치 다꾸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잘 보관해놨다가 판매하게 되면 꺼내서 보내드릴게요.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꾸며서 여기에 보관해놔야겠네요. 그러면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하러 가볼게요. 남은 시간도 평안하게 보내세요. 안녕.